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도 부탁.
1 더하기 1은 1이에요. 성경에 아담을 깊이 잠재우시고 갈비뼈로 여자를 만들었어요. 여자를 보자 아담은 직감적으로 자기 속에 있던 자라는 것을 금방 알아차리고 감탄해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하와가 더욱 더 소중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려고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 안에 너 있어. 우리이면서 나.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창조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스타일 모양이 부부관계만이 아니에요. 공동체 즉 가정, 사회, 국가 갈등도 마찬가지예요. 여자가 창조되자 사람 사이에는 질서가 필요하게 된 거예요. 인간에게 주신 유일한 질서는 사랑의 원리라는 사실. 먼저 질서는 남편과 아내 중 남편에게 권리를 주셨어요. 뭐냐면 질서를 유지하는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남자가 여자보다 힘이 세서 힘으로 제압이 아니라 남편은 아내를 사랑으로 다스리고 아내는 남편의 질서 순종하고 남자가 위고 여자가 아래고가 아니라 사랑의 원리로 이해해야 해요. 남자는 자기 목숨만큼 여자를 사랑해야 하고 여자는 남자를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남자가 더 힘들어요. 그 사랑이 자기 목숨보다 아내를 사랑해야 하니까요. 혼자에서 이제 사람들을 생겨서 처음 두신 사회법칙이에요. 그리고 서로 사랑해라. 이게 하나님의 스타일이에요. 하나님의 스타일을 인간에게 주신 것이 결혼과 가정제도예요. 창세기 2장에 창조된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라고 하세요. 여기서 남자와 여자, 가정, 창조, X파일이 나와요. 창세기 2장 18절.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아담 처음에 혼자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세요. 혼자는 하나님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 연합이 하나님의 스타일. 성경에 처음으로 좋지 못하다는 표현이 여기 나온 거예요. 그전에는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시고 매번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는데 그래서 알맞은 짝을 만들어주시기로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19절 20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짐승들의 이름을 지어주라고 하신 거예요. 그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담에게 동물과 사물의 본질을 깨닫도록 하신 거예요. 이름은 주인이 지을 수가 있는데 아담을 세상의 왕으로 통치할 자격을 주신 거예요. 본질을 아는 사람은 그것을 다스릴 수가 있거든요. 피조물 아담에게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참여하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재창조 사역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아담 동물들에게 이름을 지어주면서 본인이 혼자인 것을 알게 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스타일이 뭔지를 발견하도록 하신 거예요. 연합. 우리 아담은 이때부터 관계할 짝을 간절히 기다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스타일이 부부관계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창세기 2장 23절 이는 내 뼈 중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아담이 인간을 드디어 깨닫게 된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너는 나다. 인간관계 원리를 하와를 보며 깨달은 거예요. 우리, 사랑, 너는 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깨달은 아담에게 다스리라는 자격을 주신 거예요. 대리통치자로 만물 뿐 아니라 가정까지 통치하도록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남자로 먼저 가장을 세우신 것은 사실 대상의 본질을 파악한 사람에게 주신 권리였어요. 사람을 다스려야 하는데 사람을 자세히 아는 사람이어야 다스릴 수 있어요. 사랑으로 아담은 사람 창조 X파일을 알아내면서 하나님의 대리통치자가 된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공동체, 국가, 사회, 정치의 원리도 동일해요. 공동체로 인간은 혼자 살 수가 없어요. 한자, 사람인, 서로 의지하는 한자예요. 사이, 단, 사람과 사람 사이라는 뜻이에요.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점점점은 1. 수학 공식으로는 틀린 거지만 인문사회과학자 하나님을 이해하면 이 공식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사람 사이 관계를 맺어가는 거예요. 아담이 하와를 만나면서 이걸 완전히 터득한 거예요. 이렇게 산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내며 사는 거예요.